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그냥 제 컴퓨터 화면을 그대로 그냥 가져왔습니다. 자, 제가 할 것은 무엇이냐면요. 제가 오늘 할 것은요, 무료 성격 검사 MBTI 테스트라고 하죠. MBTI 테스트는 그냥 쉽게 말하면 여러 개의 성격을 16가지로 간추려서 그 중을 뽑아서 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근데 이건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제대로 믿지 마세요. 총 검사 시간은 12분 내이고요. 꼭 질문을 만지지 않더라도 정확히 답변해 주세요. 가능하다면 답변 시 중립을 선택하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거 어려워합니다. 어려워하잖아요. 종종 주변을 무시하거나 잊어버리는 생각에 빠지곤 합니다. 약간 그렇죠. 이메일에 가능한 빨리 회신하려고 하고 지저분한 편지함을 참을 수 없습니다. 살짝 그렇죠, 그래요. 이거는 그냥 중압감을 받을 때에도 쉽게 침착하게 집중력 유지할 수 있습니다. 중간이에요. 보통 대화를 먼저 시작하지 않습니다. 아니, 전 대화 진짜 먼저 시작하는 경우예요. 순전히 호기심 때문에 행동을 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그렇진 않아요. 자신이 다른 사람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저 옛날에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맞다고 할게요. 적응을 잘하는 것보다 체계적인 것이 더 중요합니다. 아주 체계적인 걸 되게 중요시했어요. 되게 의욕적이고 활동적입니다. 약간 활동적으로 움직이고, 논쟁 이기는 것이 상대방이 불쾌하지 않도록 하는 것보다 중요합니다. 전 이게 나눠지는 게, 불쾌하면 이 사람이 저한테 뭐를 심하게 하거나 이러면 전 되게 저도 그렇게 똑같이 하기보다 약간 반박을 해서 억누르려고 하는 게 있기 때문에 맞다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종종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정당화시켜야만 것 같은 스트레스. 들 때가 있어요. 집과 업무 환경이 잘 정돈되어 있습니다. 제 눈에는 그래도 꽤 돼 있거든요. 주목받는 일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아니, 관심 되게 많아요. 본인이 창의적이보다 현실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창의적이라고 저는 제 생각, 제 창의적으로 보시는 것 같아요. 사람들 때문에 화가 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꽤 있는 것 같아요. 저럴 때 불편하면 저는 화가 나는데, 보통 여행 계획을 철저하게 세우는 편입니다. 보통 세울 때가 더 많기 때문에 이것도 완전한 것. 종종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공감이 어렵진 않아요. 저 되게 감정 기복이 심할 때가 있습니다. 없어요. 토론 시 사람들의 민감한 반응보다 자신을 더 중요시합니다. 진실이죠. 네, 전 진실을 중요시했어요. 자신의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 거의 걱정하지 않습니다. 저 꽤 하는 편이에요. 근데 이게 애매한 게 저도 잘 알 수 없기 때문에 저에 대해 맞춰가는 게 더 많기 때문에 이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업무 스타일 체계적이고 조직적이라기보다는 그때 그를 몰아서 처리하는 편입니다. 맞아요. 잘 알아요. 종종 다른 사람들 부러워합니다. 네, 부러워할 때가 있죠, 당연히. 사람은 누구나 부러워합니다. 재미있는 책이나 비디오 게임, 종교 사교 모임보다가 더 낫습니다. 재미있는 책이나 비디오 게임이 종종 사교 모임보다 나은 것 같습니다. 아니요. 계획적이고 수립적인 이행은 모든 프로젝트에서 가장 중요해요. 네, 맞아요. 가장 중요하죠. 계획적인 수립. 공상과 아이디어 때문에 흥분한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요. 종종 자연 속에서 거닐고 있을 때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네, 맞죠. 저 진짜 많이 해요. 상대방의 이메일에 재빨리 화신하지 않을 경우 본인이 말실수에 걱정이 있습니다. 저 그런 경우 꽤 있어요. 부모로서 자녀들, 전 부모가 아닌데 저는 그래도 어느 정도 착하다거나 꽤 똑똑하게 자란 건 괜찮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본인 행동에 영향을 주는 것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요, 거의. 진짜 그래요. 꿈이 현실 세계에는 중점을 두는 경우가 있습니다. 꿈이 현실 세계와 됩니다. 아니요. 저는 먼저 이걸 어떻게 처리하면 좋을지를 먼저 얘기해주는 편이에요. 불안한 느낀 경우가 없습니다. 아니, 저 느끼는 게 많아요. 일정표를 만들어 두기. 일정표를 거의 만들지 않아요. 협동 작업을 수행하는 경우 협력적인 자세보다 올바른 것이 더 중요합니다. 올바르게 해야 서로가 더 잘 돌아갈 거라 생각해요, 저는. 사실을 뒷받침되는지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의 견해에 존중해야 한다. 아니요. 사실을 뒷받침할 수 있어요. 많은 사람들과 시간을 보낸 후 에너지가 넘친다고 느낍니다. 네. 보다 다른 사람의 호의를 느끼는 것이 더 어렵습니다. 권력 쥐는 걸 좀 좋아합니다. 항상 책, 예술 또는 영화 등 색다르고 다양한 해석이 가능한 것에 관심. 전 이거 진짜 관심 있거든요. 종종 사회적인 세계에서 주도적으로 행동한다. 네. 맞아요. 대담한 통솔자, 당신은 ENJ, 외향이고 외향적 60에 외향적 직한, 이거 현실주의가 성취고 직관형, 자기주장력이 강해요.
당신에게 주어진 시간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대상과 시간을 낭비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의 생각에 귀 기울였다면 당신의 나중에 감정에 빨리지 마세요. 다른 사람들에 대해 의견이나 생각이나 당신의 목표에 귀 기울이는 것은 처음되지 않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당신의 마음과 집단을 굳건히 믿고 따를 수 있는 용기를 가지는 것입니다. 이 양을 당신이 진정히 원하는 행동이 아니고 그 외 다른 사람의 것은 모두 귀찮음일 뿐입니다.
천성적으로 타고난 리더입니다.
이 유형의 속성의 사람들은 영적 탈출경험과 희망을 통해 교체에 다른 인물을 진두지휘합니다. 유일한 성격, 사회 문화적 영향이 전체적으로 개인차가 이들의 임무는 오, 진짜 좋네요. 그렇게 있습니다. 그렇다면 임무에 따라서 소심하고 성장된 사람들도 모두 집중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평소 무엇 하나의 우리 사람이 해주는 중요한 사업가로서 그것을 사람들이 있으면 합니다. 성술비교, 소술자는 큰 작자, 상처가 드러나 매우 합니다. 이는 생각했다 좌우만 어떤 것도 세계 바로 붙습니다. 맞아요. 그럼 분사 그런 거예요. 배가 내가 상대 그래도 필요하고 많이 신경을 안 써요. 나는 잘난 위치 있으니까 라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네, 웃기게 변했네 되게. 스티브 잡스, 고든 램지. 여기 뭐 다른 분도 있나? 맨 닥터 스트레인지. 제가 뭐 모르는 사람이 있었는데 한번 찾아볼까요? 그죠? 영화 나와서 닥터 스트레인지, 토니 노스라프, 이름이 알코미스야. 자, 저 영어는 약간 약해가지고. 해리 포든스, 우마 골드버그, 제이슨 캐리. 자, 여기는 또 누구냐? 마거렛 대처, 프랭클 디 루즈벨트. 약간 다 약간 사업가나 뭐 주식저 직원 지도자들이네요. 아무튼 이게 그러면 전 세계 3%면 우리나라에는 그렇게 많지 않은 형이네요. 한번 우리나라에 대략 2.7% 정도가 있다고 합니다. 아니면 2.7% 더 적거나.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적은 형이에요.